오늘 말씀은 욥기서 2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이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도 다 잃고 자녀들도 다 죽고 자신의 몸도 완전히 상해서 앞을 봐도 뒤를 봐도 희망을 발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친구들이 와서 이제 사랑의 말로 위로를 해주겠다고 시작은 하였지만 끊임없이 권면을 하는데 그 권면의 내용이 오히려 욥을 마음 아프게 하고 욥의 마음을 상처를 주는 말들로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에게 다시 권면을 시작을 합니다. 그의 권면은 무엇이었냐면, 너의 행위가 아무리 온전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량만큼 되겠느냐? 내가 아무리 사람들보다 선을 행했어도 그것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겠느냐? 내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너는 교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여전히 깨달은 게 없다. 내가 그렇게 아프지만, 이렇게 모든 걸 잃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욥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벌어진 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것만으로도 괴로운데 자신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그 친구의 권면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러한 아픔 속에서 고백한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욥이 너무나 괴롭기 때문에 그 마음 속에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도저히 견딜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믿기 때문에 이 현실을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가고 싶은데, 그러나 지금 들려오는 소리와 현재 몸에 나타나는 통증이나 고통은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욥의 갈등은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의 갈등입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현실은 너무 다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현실은 너무 아프고 힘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이죠.
욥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지만 내가 말한 대로 정말 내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가? 라는 그런 내 안에서의 의심이 들 정도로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없는 현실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하면서 6절부터 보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깜깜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나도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너무나 괴롭고 힘겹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건 분명히 느껴지는데 나와는 과연 상관이 있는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을 발견하기 위하여 왼쪽으로 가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왔는데 그곳에서도 나에 대한 응답은 없는 것 같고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사람들은 다 행복하고 사람들에게는 뭔가 베풀어 주신 것 같은데 도대체 나는 어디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지금 이 순간 고백할 수 있을까라는 인생의 깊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분명히 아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친구들의 고백도 내 몸의 상태도 도저히 그것을 변명하거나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해야 할까요? 이런 탄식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욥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거한 것은 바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고난을 바라보는 방법입니다. 이 욥의 상태를 보면은 가장 어렵고 힘겨운 상황입니다. 그 고난의 끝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믿음의 사람이 발견한 것은 무엇인가? 이 고난을 통하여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순금같이, 나를 정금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으켜 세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 마음을 단련시키시고 우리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철이 철을 단련시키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 믿음이 우리를 다시 믿음 안에서 견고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지 않으시면은 그 어떤 것도 우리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고백을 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만나주지 않으시고 아무것도 베풀어 주지 않으시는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여전히 드리는 이 고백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 하나님을 어디서 찾기를 원하는가? 현상에서 찾기를 원합니다. 상황에서 찾기를 원하는 거예요. 변화 속에서 찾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변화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밖에서 찾습니다. 무언가가 나에게 왔을 때, 무언가가 이루어졌을 때, 무언가가 변화됐을 때 그것이 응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정한 응답은 무엇인가? 내 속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단련하신다는 것이 근육을 단련하시는 게 아니에요. 돈 버는 방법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내 심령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무엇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리이다. 하나님, 어떤 상황도 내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이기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부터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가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욥은 하나님 앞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은 두려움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은 무엇인가? 악한 일을 하고 숨어서 벌을 받을까 봐 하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무엇을 하더라도 조심스럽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이 경외함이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예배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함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욥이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을 표현할 때에 그것이 욥의 삶 자체를 예배로 바꿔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달되어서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눈앞에 현상으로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 곳에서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시고 계시지 않은 것 같은 내 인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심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것, 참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16절 말씀부터 보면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우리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흑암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것 때문에, 내가 실패한 것 때문에, 내가 어려운 것 때문에, 남보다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힘 때문에 내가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바이러스나 어떤 질병이나 어떤 고통이 따라와도 나를 무너뜨리거나 나를 고통스러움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에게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오늘 말씀처럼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임하여 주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한결같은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는 그 죄를 벗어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이 구약시대부터 끊임없이 한결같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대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에서 어둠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사 우리는 더 이상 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고 죄악의 속박에서 갇혀 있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자유함을 얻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옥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의 신앙은 천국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의 신앙은 승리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나아갈 때에 부활이요 생명이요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선하고 귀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난 속에서 그 고난을 실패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그 고난을 단련이라고 부르고 있는 욥의 고백과 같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